사장님 반갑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 아, 요즘 일도 바쁘고 그래서 딱히 뭐 라오스에 대한, 제가 라오스에 있지 않다 보니까 라오스에 대한 이야기를 올리지 못했던 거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제 몽족 여자친구 있잖아요. 라오스에서 만난 몽족 여자친구랑 이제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음, 오늘 이제 헤어지기로 했습니다. 예. 사실 뭐 제 잘못도 있고 여자 잘못도, 그 여자친구 잘못도 예, 조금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제 상황을 말씀을 안 드렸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이제 여자친구가 일을 그만두면 저는 이제 원했던 게 이제 한국어 학원 다니고 그리고 여권을 만들어서 이렇게 으쌰으쌰 하자, 이렇게 어 이렇게 원했던 게 그런 건데, 역시나 <laughs> 제가 원했던 대로 되진 않네요. 예. 첫 번째로는 뭐 한국어 학원 또 이렇게 했는데, 사실 이 친구가 조금 한국말을 하긴 하는데 저는 이제 대학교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이 친구가 좀 한국말을 좀 배웠으면 해서 이렇게 말을 했는데 어, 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학교도 알아보고 학원도 알아보고 했는데, 학원을 말했는데 너무 멀어서 싫대요. 그래, 그러면은 여권이라도 빨리 만들어라 라고 했는데, 우리 형님들 아셔야 되는 게, 몽족 같은 경우는 전 몰랐는데 여권 같은 경우는 어, 필요한 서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예. 어, 우리 한국은 간단하잖아요. 신분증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 게 여권인데, 라오스 같은 경우는 어, 필요한 서류가 되게 많았다. 그래서 여권을 신청하면 어, 빠르면 삼 일, 근데 돈을 주면 빨리 된대요. 근데 보통 삼 주에서 사 주 정도가 걸린다 어, 라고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여자친구가 일을 그만둔 지 한 달째 됐는데, 이제 서류가, 몽족, 그러니까 시앙쿠항에서 서류가 와서 이제 여권을 신청을 한대요. 그래서 여권을 또 만드는데 삼 주 정도, 사 주 정도 걸릴 것이고. 네, 그렇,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또 여자친구가 일을 그만두는 순간부터 보지 못했던 여자가 나타납니다. 예. 이제 제 이제 그 뇌피셜입니다, 저희. 근데 그 같이 있는 그 친척 여동생이래요. 예, 친척 여동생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어, 그 친구는 예, 열일곱 살, 열여덟 살 되는데 어, 남자친구가 있어요. 몽족 남자친구가 있는데 미국에 있대요. 그래서 한 달에 어, 백만, 제가 주, 한 달, 제가 주에 백만 킵을 주니까 그 친구가 한 달, 그, 그러니까 그 친척 동생이 한 달에 그 십, 음, 천만 킵? 천만 킵을 받는데요. 한국 돈으로 하면 칠십만 원인데 미국에 있으니까 돈을 잘 벌겠죠. 그래서 어, 칠십만 원을 받는데 제가 이제 너가 일을 그만두면 내가 돈을 주겠다라고 해서 한 달에 사백만 킵을 줍니다. 사칠에 이십팔, 이십팔만 원, 삼십만 원, 이십팔만 원 정도 되는데 이게 되게 큰 돈이에요. 전에 회사 다닐 때도 십칠만 원 받던 친구인데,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만나면서부터 되게, 어, 되게 그런 거예요. 같이 살면서. 그러니까 원래 살던 집이 아니라 자꾸 그 친척 동생이 얻은 방에서 같이 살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 친구가 같이 사는 친척 동생이 어린데도 불구하고 되게 뭔가 싸한 거예요. 음. 그렇습니다. 뭐 다 떠나서 일단은 뭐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헤어지기로 했는데, 제가 헤어지기로 한 결정적인 큰 이유가 뭐였냐면, 일단 밤 열두 시가 지나면 그때부터 연락이 잘 안 됩니다. 예, 물론 그러니까 그 라오스 시간으로요. 그래서 이제 한 열한 시, 열두 시가 되면 연락이 안 돼요. 물론 그 친구 말로는 잠을 잤대요. 잠을 잤다고 하는데 솔직히 못 믿겠어요. 예. 물론 이 헤어짐이 제 잘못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못 믿겠어요. 예. 왜냐면은, 아, 우리 형님들 진짜 뭐 라오스를 안 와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지금 한 달에 이제 삼십만 원, 이십팔만 원 정도, 사칠에 이십팔, 이십팔만 원 정도를 보내주고 있는데, 사실 이것도 되게 큰 돈이에요, 라오스에서는. 근데 이것도 부족하대요. 예, 부족하고, 또 그리고 이제 우리 라오스를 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안 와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아무튼 클럽에 가시게 되면, 예, 제가 이게 마음이 되게 컸나 봐요. 예, 클럽에 가게 되면은 남자들이 달라듭니다. 예. 제 몽족 여자친구가 그렇게 못난 얼굴이 아니에요. 예. 좀 이쁘장하다 보니까 사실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라오스에서 미모는 어, 어느 정도 경쟁력, 그러니까 돈이 되는 그런 겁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 얼굴이 어느 정도 되면 충나오에서도 일을 할 수 있고, 뭐 가라오케 아니면 프리랜서로도 뛸 수 있는 그런 어, 상황이 됩니다. 물론 이제 여자, 물론 이제 제 여자친구를 그렇게 판단하면 되진 않, 판단하면 안 되는데, 제 음, 여자친구만 혼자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그 같이 있는 그 여동생이 되게 좀 그런 거예요. 같이 있는 여동생이 좀 약간 좀 약간 업소 느낌이랄까요. <laughs> 이렇게 사람을 함부로 평, 어, 판단하면 안 되는데, 어, 같이 이렇게 원래 살던 집에서 이렇게 예, 가버렸습니다. 예, 그 친척 동생 집으로 이사를 가면서 아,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많이 다투게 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지랄지랄 하면은 또 하, 미안하다, 내가 잘하겠다, 어쩌고 저쩌고 이러, 이러다가 또 <laughs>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되게 힘들었어요. 음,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어, 여자친구와 헤어지는 <laughs> 과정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예. 사실 전부터 되게 예, 많이 싸우기도 했었고, 아, 제 입장에서는 그래요. 연락이 안 되면은 속상하잖아요. 예. 원래 연락이 안 되던 친구기도 했었고, 이제 제가 여자친구한테 자꾸 일을 그만두라고 한 이유도 이 친구가 일을 그만두면은 이제 나한테 연락을 잘하겠지? 라고 이렇게 생각해서 일을 실제로 그만두기도 했고, 근데 막상 일을 그만두니까 연락이 그렇게 잘 되지도 않아요. 이게 뭐냐? 원래부터 연락을 잘 안 하던 친구였다. 그러니까 제가 모르겠어요. 제가 관, 저한테 관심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원래 그랬던 친구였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 친구 때문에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 라오스 가서도 그렇고 한국에 돌아와서 이 친구가 제가 일을 그만두라고 해서 일을 그만둔 순간에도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예. 사실 제가 이제 한국에서 장사를 하고 있고 또 사업도 하고 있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제 여자친구였는데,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뭐 헤어지자고는 했는데 또 답장이 없네요. <laughs> 보니까 어, 잘 된 것 같다 라고 말씀드려보고 싶고, 그리고 이제 제가 아, 이제 사랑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한국에서도 그렇고 한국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와 여자의 연애 관계는 이렇게 쉽지 않다는 게 사실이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형님들한테 말씀드려보고 싶은 거는 그 라오스, 그러니까 어, 라오스뿐만 아니라 베트남 뭐 저길 다 떠나서 혹시라도 집안이 진짜 힘든 상황이다 아, 라고 하면, 그리고 또 여자가 이쁘다 라고 하면 정말 유흥에 노출이 될 확률이 높다. 모든 여자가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제가 느꼈을 때는 어, 아무래도 어, 주위에서 달라들기 때문에 어, 그런 걸 커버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걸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예. 어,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는데 좋은 영상이 아니라 이런 영상을 올리게 돼서 어, 우리 형님들 정말 죄송하고요. 예.
조만간 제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달에 라오스를 다시 들어가려고 했는데, 음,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저희 직원이 이제 베트남 여자분인데 되게 일도 잘하고 이렇게 말도 잘하고 행동하는 게 너무 다르다 보니까 어, 베트남 여자도 나쁘지 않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는 라오스가 아니라 베트남을 가볼까? 아니면 태국을 가볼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 예, 맞습니다. 이제 좀 제가 이렇게 좀 마음을 비우니까 좀 편하긴 하네요. 어, 그래서 제 여자친구한테 저 때문에 일을 그만뒀잖아요. 그래서 너가 일을 구하면 일을 구할 때까지 내가 돈을 입금해주겠다 라고 했는데 어떻게 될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 예, 해봤자 뭐 일주일에 칠만 원이니까 한 달이면 뭐 사칠이십팔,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정도 되는 돈인데 사실 이렇게 작은 돈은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모르겠습니다. 예, 아무튼 제가 이때까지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차라리 이렇게 정리하는 게 낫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결정을 했고, 예, 그렇습니다. 예, 별거 없는 <laughs> 영상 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형님들, 어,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라오스 여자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니니까요. 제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판단하지는 마시고, 음. 예, 제가 뭐 또 연락하는 라오스 여자분들도 있는데, 예, 그런, 여, 그분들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성격이. 근데 제 여자친구는 유독 좀 그래, 좀 달랐다라는 걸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예, 우리 형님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